Dobro Suspicion Files.
자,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주제는요, 바로 브레인 해킹입니다. 어때요? 듣기만 해도 굉장히 매력적이면서도 동시에 좀 섬뜩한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만약에 누군가가 여러분의 꿈을 훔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밤 당신의 꿈을 훔치러 갑니다. 뭐 이런 말 정말 공상과학 영화에나 나올 법한 얘기 같잖아요. 그런데요, 이 꿈도둑이라는 개념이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현실에 가까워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자, 그래서 이 꿈도둑이라는 게 대체 어디까지가 진짜고 어디부터가 그냥 막연한 공포일 뿐인지 이걸 제대로 파악하려면요, 먼저 좀 나눠서 봐야 합니다. 과학적인 사실, 그리고 앞으로의 가능성, 마지막으로 그냥 우리가 무서워하는 상상, 이 세 가지를 딱 구분해서 한번 살펴보시죠. 그럼 가장 극단적인 공포, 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바로 이런 거죠. 정부가 저 멀리 우주에 있는 인공위성을 이용해서 우리의 생각을 막 읽고 심지어 조종까지 할 수 있다는 진짜 영화에서나 볼 법한 그런 이야기 말이에요. 근데 사실 이건요, 아주 간단한 물리 법칙만 알아도 아, 이건 아니구나 싶으실 거예요. 일단 우리 머리뼈, 이 두개골이 생각보다 엄청난 방어막이거든요. 그리고 전자기 신호라는 게 거리가 멀어지면 정말 말도 안 되게 약해져요. 마치 멀리서 속삭이는 소리가 안 들리는 것처럼요. 그러니까 결론은 현재 기술로는 위성에서 누군가의 생각을 읽는다? 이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진짜 핵심은 이게 아닙니다. 원격이 아니에요. 위성으로 조종당하는 건 공상과학 소설 속 이야기고요. 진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위협은 바로 네트워크에 연결된 기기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에 직접 닿아 있거나 심지어 몸 안에 들어가서 인터넷에 연결되는 그런 장치들 말이죠. 여기서부터가 진짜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그 진짜 위험, 네트워크에 연결된 기기들이 지금 어디까지 와 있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실제로 우리 뇌의 신호를 읽어내는 두 가지 핵심 기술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두 가지 기술은 장단점이 정말 명확하게 갈려요. 한쪽에는 fMRI가 있습니다. 뇌 활동을 거의 사진 찍듯이 선명하게 보여주죠. 정말 놀라워요. 근데 문제는 이걸 쓰려면 수십억 원짜리 방 하나를 가득 채우는 거대한 자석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실제로 실험실에서는 이 fMRI랑 인공지능을 합쳐서 사람들이 봤던 영화 장면을 그대로 재구성해내기도 하고요. 심지어는 꿈에서 봤던 물체가 뭔지까지 알아내고 있어요. 정말 대단하죠. 하지만 여기에는 아주 큰 제약이 따릅니다. AI가 그 사람의 뇌를 학습하는 데만 몇 시간씩 걸리는 아주 개인화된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죠.
자, 이제부터 이야기는 우리에게 훨씬 더 가까운 아주 현실적인 위협으로 넘어갑니다. 바로 인터넷에서 한 150달러, 그러니까 20만 원 정도면 살 수 있는 그런 헤드셋 이야기예요. 게임할 때 쓰거나 집중력 높이려고 쓰는 바로 그 EEG 헤드셋 말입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요, 악성 소프트웨어가 이 헤드셋을 쓴 사람이 그냥 키보드로 은행 비밀번호를 입력할 때 그 뇌파를 가만히 엿듣는 것만으로도 비밀번호를 알아냈습니다. 이건 뭐 생각을 직접 읽는 수준은 아니지만요. 마치 컴퓨터에 몰래 깔려서 내가 치는 키를 다 기록하는 keylogger 프로그램처럼 뇌파 keylogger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지금까지는 뇌에서 정보를 읽는 기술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근데요, 진짜 무서운 건 지금부터입니다. 기술이 단순히 읽는 걸 넘어서 뇌에 뭔가를 쓰기 시작할 때, 즉, 뇌를 직접 조작하는 단계로 넘어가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예를 들어서 미군의 고등연구계획국, 바로 그 유명한 DARPA 있죠. 거기서는 군인들이 수술 없이 그냥 생각만으로 드론 편대라던가 사이버 방어 시스템 같은 아주 복잡한 장비들을 제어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고 아예 공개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카이스트에서도 놀라운 연구 결과가 나왔었죠. 뇌에 작은 칩을 심어서 그냥 스마트폰 앱으로, 블루투스로 동물의 뇌 활동을 원격 제어하는 데 성공한 겁니다. 나중에는 이걸 인터넷으로도 가능하게 업그레이드했다고 해요.
자, 위협의 수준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딱 감이 오시죠? 아까 말한 EEG 헤드셋 해킹은 내 데이터를 몰래 훔쳐보는 keylogger 수준이었다면 이 임플란트 해킹은 아예 내 컴퓨터에 마음대로 들어와서 조종하는 원격 backdoor나 마찬가지인 겁니다. 차원이 다른 위협이죠.
그리고 이게 더 이상 먼 미래의 얘기나 실험실 안의 얘기가 아닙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의 뉴럴링크가 이미 사람의 뇌에 칩을 심었잖아요. 이걸로 두뇌 인터넷, 즉 Internet of Brain 시대에 막이 올랐다고 봐야겠죠.
정말 놀라우면서도 동시에 섬뜩한 기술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가장 내밀한 공간, 이 마음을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자, 그 첫 번째 방어선으로 등장한 개념이 바로 인지적 자유입니다. 좀 어려운 말 같지만 간단해요. 내 생각과 정신활동은 온전히 내가 통제할 수 있어야 한다는 아주 근본적인 권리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인지적 자유라는 큰 우산 아래에 네 가지 핵심적인 신경권이라는 개념이 나왔습니다. 인지적 자유권, 정신적 사생활권, 정신적 무결성권, 심리적 연속성권, 이런 권리들인데요. 쉽게 말해서 누군가 내 생각을 마음대로 엿보거나 내 동의 없이 내 뇌를 조작하거나 심지어 기술 때문에 나의 정체성 자체가 흔들리는 걸 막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그냥 학자들 사이에서만 오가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실제로 2021년에 칠레라는 나라가 세계 최초로 이 신경권을 보호해야 한다는 내용을 헌법에 딱 집어넣었습니다. 한 신경윤리학자는 인간의 정신을 우리가 가진 자유의 마지막 보루라고 표현했습니다. 전문가들의 경고처럼 우리의 마음은 정말 사생활의 최후의 보루인 셈이죠. 그리고 그 보루를 지킬 법적, 윤리적 방패를 만들어야 할 때는 바로 지금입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하고도 근본적이고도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우리의 생각이 이제 데이터가 되고 있는데 과연 그 데이터의 주인은 누가 되어야 할까요? 어쩌면 진짜 꿈도둑은 어둠 속 해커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그저 동의 버튼을 누른 수많은 이용 약관 뒤에 숨어 있는 거대한 기업일 수도 있으니까요.